안녕하세요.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최창우 트레이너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선선해지고 너무 좋아졌죠? 어, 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 러닝 엄청 많이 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러닝 너무 좋은데 어, 다들 혹시 본인이 발이 땅에 어떻게 닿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하고 뛰어야 돼? 라고도 말씀할 수 있겠지만 어, 땅에 발의 어느 부분이 닿는지가 굉장히 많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람이요, 운동 역학적으로 동일하진 않아요. 왜냐면 사람의 구조와 어떤 근육의 어떤 불균형들이 있기 때문에 다 동일하진 않지만, 내가 속도를 높이고 싶고 순간적인 속도 또는 지구력을 늘리고 싶다면 이 운동 역학적인 부분을 꼭 간과해서는 안 돼요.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이 운동 역학적인 부분이 바뀌면 아까 말한 것들에 대한 속도, 그 다음에 지구력이 굉장히 좋아지는 데 이점이 있으며, 통증을 가지고 뛰실 때마다 통증을 가졌던 분들 있죠. 뭐 발목이라든가 발바닥, 족저근막, 그 다음에 정강이 통증, 무릎 통증, 무릎 바깥쪽 통증, 그 다음에 고관절, 그 다음에 허리 통증을 갖고 계신 분들은요, 이런 운동 역학적인 부분을 잘 생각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지금부터 어, 그 발에 착지하는 것들을 보면서 어, 한번 배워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겁니다. 자, 처음 동작은 레어풋이에요. 우리가 보통 힐 스트라이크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 힐 스트라이크를 했을 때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힐 스트라이크를 했을 때는요, 어, 예를 들면은 힐로 바닥을 눌렀을 때 어, 사람은 감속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브레이크, 브레이크 기전이 생긴다는 거죠. 우리가 뛸 때 앞으로 나가려는 힘이 중요하지 브레이크를 밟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브레이크 기전이 되면서 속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장대 높이뛰기 선수 있죠. 장대 높이뛰기 같은 경우에는 그 선수가 엄청 뜁니다. 뛰면 일단 운동량이 발생하죠. 운동 속도가 생기죠. 그거를 장대를 어, 바닥에 내리침으로 인해서, 바닥에 내리꽂음으로 인해서 브레이크가 발생돼요. 근데 이 브레이크가 발생된 걸, 그 브레이크가 발생됐다고 해서 수직 방향, 우리 수평 방향으로의 힘은 감쇄되, 감쇄되겠지만 운동선수의 그 운동량이 줄어드는 건 아니에요. 그럼 순간적으로 그게 수직 방향으로서 방향이 바뀝니다. 방향이 바뀜으로 인해서 그 운동 에너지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근데 우리가 달릴 때는 앞쪽으로 수평 방향으로 계속 움직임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힐 스트라이크를 함으로 인해서 운동 역학적으로 속도를 붙일 수 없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 첫 번째입니다. 자, 힐 스트라이크가 그 달리는 테크닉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아까 얘기했던 거와 살짝 연결될 수 있어요. 속도가 안 올라간다라는 걸 첫 번째 그 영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두 번째 영향은 아까 말한 것처럼 장대 높이뛰기 선수가 발을 그 바닥에 내리 꽂을 때 감속을 한단 말이에요. 브레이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장대는 휘어질 수 있게끔 고안되어 있어요. 그거는 충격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몸은 그렇지가 않아요. 만약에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발목, 무릎, 고관절의 고, 고, 고관절 그리고 허리까지 고스란히 충격이 전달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뛰고 나서 발목, 무릎, 고관절, 허리가 아프다면 아, 운동 잘했어, 이게 아니고 운동 역학적으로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되고, 이게 장기적으로 반복되면 내가 좋아하는, 내가 진짜 달리는 걸 좋아하고 뛰는 걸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치명적으로 운동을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런 걸 아신다면 우리 운동 역학적인 부분, 특히 우리 힐 스트라이크, 레어풋을 해가지고 운동하는 거는 굉장히 불리하다라는 걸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힐 스트라이크의 원인에 대해서, 우리 그러니까 레어풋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면 좋겠죠. 물론 어떻게 달리는지 모르기 때문에 인지를 못해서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인간의 몸이 일단 자세로 인해서, 그러니까 평상시에 우리가 앉아있는 자세로 인해서 고관절 앞쪽 근육이 굉장히 단축되고요. 특히 대퇴사두근이라든가 장요근 이런 근육들도 많이 단축돼서 그로 인해서 엉덩이의 약화, 억제가 발생됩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우리가 걷거나 뛸 때 고관절이 완벽하게 굴곡 신전이 일어나야 돼요. 그러니까 구부러지고 펴지는 게 돼야 됩니다. 근데 뛸 때 더 중요한 거는 구부리는 것보다 우리 피는 게 굉장히 많이 중요해요. 근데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고관절 앞쪽 근육이 단축되어 있고 긴장하게 되고 계속 그 다음에 엉덩이 근육이 억제되어 있다면 우리가 다리를 뒤로, 고관절을 뒤로 펴는 그걸 완벽하게 못 할 거예요. 고관절 완벽하게 못 필 겁니다. 근데 빨리 달리고 싶잖아요, 또 사람은. 그러니까 그 고관절을 다 펴지 못한 상태에서 stride, 우리 발의 보폭만 널리 멀, 멀리 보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발의 보폭이 커지다 보면 우리 힐로 바닥을 착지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해집니다. 결국에는 브레이크 기전이 또 발생할 거고요. 그런 운동 역학적인 문제로 인해서 어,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제대로 힘을 못 쓰게 되고 후면 사슬을 제대로 못 쓰게 되고 후면 사슬을 못 쓰게 됨으로써 우리 햄스트링의 어떤 부상까지도 초래할 수 있다는 거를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레어풋 우리 힐 스트라이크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 안 드리면 안고 빠진 찐빵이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맨발로 뛰는 연습을 하세요. 어? 엥? 왼발, 맨발로 뛰라고? 맨발로 어떻게 뛰어요? 라고 물어볼 수 있죠. 당연히 맨발로 뛰면은 그 신발을 신는 것보다 충격 흡수가 덜 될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근데 어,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밑에 그 에어가 좀 푹신푹신한 거를 신고 뛰시면은 확실히 뒤꿈치로 뛰어도 발 뒤꿈치가 안 아파요. 발 뒤꿈치가 안 아픕니다. 근데 만약에 맨발로 뛰었을 때 발 뒤꿈치로 한번 뛰어보세요. 그럼 난리 납니다. 진짜 뒤꿈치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내가 뒤꿈치로 안 뛰기 위해서 midfoot이라든가 forefoot 전략을 펼치게 되실 거예요. 어, 맨발로 뛸 때 만약에 내가 뭐 발바닥이 좀 피부가 너무 약하다 싶으면요, 제가 신었던 어떤 그, 그 비브람이라는 신발, 우리 barefoot 신발 있어요. 그 발가락 있는 신발, 그런 거 신으셔서 최대한 밑에 깔창, 밑에가 그 높지 않은 오이, 또는 그 쿠션이 없는 거를 신고 운동하시면 아마 레어풋을, 레어풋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힐 스트라이크, 레어풋을 잡는데 좀 그 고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레어풋, 힐 스트라이크에 대해서 오늘은 배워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냐고 많이 물어보실 텐데, 그 영상은 우리 이영화 선생님과 함께하는 우리 고관절편, 고관절편에서 러닝, 올바른 러닝 있죠? 거기 고관절편에서 이제 다룰 겁니다. 그 영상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는 midfoot과 forefoot도 어, 이런 운동적인, 운동 역학적인 부분을 또 설명해 드리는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이런 기본적인 이론을 베이스로 해서 왜 이, 이렇게 이런 드릴들을 해야 되고 이런 운동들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왜 중요한지를 알고 운동하시면 아마 더 열심히 운동하시게 될 겁니다. 항상 건강하게 운동하시고요. 안 다치게 운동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몸을 먼저 생각하는 트레이너 바디메이크업의 최창우 트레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